형은 어릴 때부터 말이 없었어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오늘의 찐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같이 놀자고 해도 시큰둥했고 제가 뭘 물어봐도 몰라가 전부였어요. 그래서 형은 나를 싫어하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방에서 혼자 울고 있었어요. 시험도 망치고 친구랑도 싸우고 온몸이 무너진 날이었어요. 그때 형이 갑자기 방에 들어왔어요. 말도 없이 조용히 와서 제 등을 툭 치더니 잠깐 안아줬어요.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 수많은 말이 전해졌어요. 괜찮아. 나는 네 편이야. 혼자 아파하지 마. 형은 원래 그런 사람이었어요. 말 대신 진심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. 그날 이후 형이 다르게 보였어요. 삼백육십오 일 우리 옆에 삶을 살아가는 진짜 이야기가 모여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.